안녕하십니까, 최남곤입니다. 금일은 LG유플러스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제목 보시는 것처럼 이번 사이클에서는 시가총액 10조 원 도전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전망을 해봤는데요. 사이클의 핵심은 5G와 유료방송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의 변화를 통해서 2020년에 영업이익 1조를 try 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영업이익 1조 달성이 되면은 시가총액 10조 달성을 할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내려가서 그 전반적인 그 투자 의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주가 흐름을 보시면은 최근에 되게 안 좋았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올해 연초 이후에 계속적으로 약세를 기록을 했었는데요. 이제 최근에 안 좋았던 이유는 사실 이제 기관 투자자들도 매도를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상대적으로 다음 페이지 보시는 것처럼 외국인들도 이제 계속적으로 지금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연초에 계속적으로 이제 매도가 나오고 있는 상황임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5G라는 이런 새로운 팀에 대해서 특히 이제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수요 잘 모르겠는데 왜 이렇게 투자 많이 하냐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CAPEX가 생각보다 너무 크다. 그리고 현금 흐름이 굉장히 악화가 되고 있다. 그리고 배당이 축소가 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우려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과거를 한번 돌아가 볼까요? 과거를 보시면은 2011년 이전, 그러니까 LTE가 시작되던 시점에 그 주가 차트를 보시면은 그 전에 되게 안 좋았습니다. 주가 보시는 것처럼 이제 뭐 계속적으로 하락을 이렇게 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4G를 서비스를 시작한 이후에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이 확인이 되는데, 근데 그 전에 국내 기관 투자자와 외국인들의 수급 트렌드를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기관은 매수를 되게 강하게 하는데 외국인들은 서비스 시작하기 전까지, 그리고 서비스 시작하고 나서도 지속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는 것들이 확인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통신주의 이런 새로운 변화에 대해서 외국인들의 시각이 전적으로 맞다라고 볼 수는 없다라는 이제 얘기를 하고 싶은 거고요. 그다음에 사실 이런 전망 자체가 되게 무의미해요. 이게 뭐 잘 된다 안 된다라고 보는 것 자체가 무의미한 게 과거 LTE 때도 보시는 것처럼 되게 부정적으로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지금 뭐 5G와 관련돼서 뭐 그 어떤 전망도 사실 알 수는 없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어차피 단말기 판매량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당시에 그 4G 때 보시면은 서비스 시작하고 나서 이런 식의 그 4G 가입자가 이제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 한 두 달 정도쯤 됐을 때 한 40만 대 이상 판매가 되고요. 그리고 7개월 만에 3G와 4G의 단말기 판매량이 역전이 되는데 주가는 이때 다 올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뒤로 좀 더 넘어가 보면은 그 지금 어차피 한국에서 팔리는 단말기 대수는 200만 대 월 이렇게 팔리거든요. 그래서 이 중에서 대략 한 15%에서 30% 사이로만 팔려줘도 무조건 주가는 간다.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제 그렇게 판단을 하냐면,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5G에 대한 전망을 이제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근데 이렇게 달성이 되려면 앞서 말씀드린 한 30만 대 내외 정도의 판매량이 나오면 된다라는 이제 전망을 하는 것이죠. ARPU에 대해서는 저희는 55,000원 이상이라 보고 있고요. 아마 요금제는 이번 주 말 정도쯤에 발표가 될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아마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뭐 제일 낮은 게 한 41,000원, 그러니까 25% 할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마 이게 제일 인기를 끌 것 같은데 56,250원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5만 원대 ARPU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나오면 그 실적과 주가에 대해서는 기대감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큰 쟁점은 결국 이제 성공하냐, 뭘 갖고 성공하냐, 컨텐츠는 무엇이냐, 그런 거에 대한 질문들을 많이 주시는데요. 근데 저는 일단 첫 번째, 4G는 퀄리티 자체가 이제 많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40만 테라바이트를 넘어갔고요. 이게 이런 추세를 보이겠죠. 그래서 올해 한 4월 정도쯤이면 45만 테라바이트 넘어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소비자 경험에서의 4G와 5G는 차별화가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원래 100만 원대 이상의 단말기가 많이 팔려요. 한 30% 정도 팔리는데 대략 요 정도의 트렌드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은 5G로 언제라도 넘어갈 수 있는 고객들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컨텐츠 중심으로 이런 컨텐츠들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구 좋아하신 분들은 이런 것들 충분히 갈 수 있더라 보고 있고요. 좀 더 중장기적으로 보면은 구글이 그 3월 18일에 그 GDC 2019 기조 연설을 통해서 스테디아를 발표를 하게 되는데, 이거는 이제 클라우드 방식으로 게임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어제도 애플이 비슷한 유형의 서비스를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확대가 되면 latency라고 하는 5G의 특장점이 확실하게 부각이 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의 이제 게임이 나오게 될 거고요. 그다음에 화웨이와 관련해서는 동사에게는 뭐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장비가 싸죠. 뭐 엄청 싸기 때문에 이 CAPEX에 대한 부담을 낮출 수 있고요. 기술이 좋다. 그리고 최근에 유럽 쪽에서 화웨이를 아예 지지를 하겠다라는 식으로 지금 가고 있어서 나름대로 그 국가적인 이슈는 많이 제거가 됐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좀 더 중장기적으로 보면은 이런 그 투자에 대한 부분들 많이 되고 있어서 이게 6G까지로 연결이 된다고 했었을 때 화웨이 파트너십은 상당한 플러스 알파가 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기지국 상당히 열심히 깔고 있고요. 그래서 연말까지 5만 개 깐다고 하니까 3사 중에서 가장 공격적인 coverage입니다. 그래서 5G 잘 된다고 했을 때는 결국 LG유플러스에 대한 기회가 있지 않겠냐 이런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의 축은 그 뒤로 넘어가셔가지고 여기 유료 방송에 대한 부분인데요. 요거는 이제 저희가 누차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 그 LG유플러스의 숫자를 많이 바꿀 수 있는 그 키 팩터라 보고 있고요. 일단 올해 3분기까지는 끝날 것 같습니다. 요 M&A와 관련된 정부의 승인이 끝날 거라 보고 있고요. 그래서 결국 그 의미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가격이 정상화되고 마케팅 비용이 떨어지고 OTT로 확장이 될 수 있는 그림이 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뭐 인수 가격 뭐 비싸지 않다 이런 얘기들 기타 등등등 이렇게 적어놨고요. 뭐 시너지 효과 이렇게 기대가 된다라고 전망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오면은 이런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 맨 뒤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결국 내년에 영업이익이 얼마가 될 거냐, 이제 그게 사실 제일 관건이잖아요. 근데 그 보시는 것처럼 일단 내년에 사실 좋아질 거라고 보는 첫 번째 이유는 뭐 이동전화 매출액이 올라간다. 예, 그렇게 지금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동전화 매출액이 4천억, 진짜 여기서 보신 것처럼 늘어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고정비 구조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영업이익 기여가 한 1,000억 정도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IPTV 쪽에서는 마케팅 비용을 많이 줄일 것 같습니다. 연간 IPTV와 관련된 커미션이 3,600억 정도에 달하고 있는데요. 요거를 한 절반 가까이도 떨어뜨릴 수 있지 않겠냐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요 두 가지만 실현이 돼주면은 사실 영업이익 1조 원은 충분히 달성이 되고요. 그리고 헬로를 이제 가져오게 되면은 종속법인 편입이 올해 4분기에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연간 영업이익 600억에서 1000억 사이 창출할 수 있는 헬로가 연결로 편입이 되면서 또한 연결 영업이익에 대한 그 플러스 알파를 만들어 줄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내년도 2020년에 이런 시너지 효과가 본격화가 되면 영업이익은 1조 원 내외, 그리고 2021년, 22년으로 가면서 max 1조 4천억대까지도 영업이익이 증가되는 그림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그 5G와 관련된 논란이 있었을 때 LG유플러스에 대한 비중 확대를 하는 전략이 맞지 않겠냐고 판단하고 있고요. 좀 장기적으로 보시죠. 장기적으로 2배 이상 갈 수 있는 포텐셜을 갖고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금일은 LG유플러스에 대해 설명을 드렸고요. 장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